네, 의례적인 인사는 앞선 동료 의원님들의 말씀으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진주 출신 정재욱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반려동물 장묘 시설로 인한 지역 갈등을 해소하고 이를 풀 현실적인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현재 경남 혁신도시가 있는 진주 충무공동과 문산읍 등 도내 곳곳에서 반려동물 화장장 설치를 둘러싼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근저에는 동물 장묘 시설에 대한 부정적 인식과 악취 오염에 대한 우려가 있으며 이러한 불안이 결국 민원과 집회로 번지고 있습니다. 최근 진주에서는 철회했던 허가가 재신청되면서 주민들의 피로감과 불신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갈등을 단순히 님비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이는 늘어나는 수요와 부족한 인프라, 미흡한 입지 관리가 빚어낸 구조적 문제입니다. 전국 반려인은 1,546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29.9%에 이르고 개체수는 763만 마리에 달합니다. 경남의 반려동물도 22만 마리가 넘습니다. 즉 반려동물은 이제 가족입니다. 하지만 사람보다 생애가 짧은 반려동물이 세상을 떠났을 때 어떻게 처리되는지 아십니까? 장묘시설이 부족해 3분의 1 정도가 불법적으로 매장되고 있고 이로 인한 환경오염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고 일반 쓰레기로 처리하는 것이 맞는지도 의문입니다. 최근 조사에서는 화장 이용 비율이 2023년 29.5%에서 올해 49.5%로 늘었고 69.1%는 앞으로 화장을 이용할 것이라 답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 장묘시설은 단순히 혐오시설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도민을 위한 새로운 복지시설로 간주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런데 도내 장묘시설은 총 9곳뿐이며 대부분 동부권에 있습니다. 결국 진주, 하동, 거창 등 서부권 반려인들은 원거리를 이동하거나 불법 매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즉 공공시설이 필요하지만 이를 행정이 모두 떠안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비반려인과의 형평성 문제, 막대한 예산 투입의 정당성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일부 지역에서 도입한 이동식 화장시설은 접근성을 높일 수는 있으나 도심에서 운영 시 더 큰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간이 장비로는 반려인들이 원하는 존엄한 이별과 추모의 의미를 담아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제 경남도가 지역 갈등과 환경, 복지를 아우르는 대안을 내야 합니다. 이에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입지 문제는 지자체가 함께 풀어야 합니다.
도가 시군과 함께 국공유지나 폐교 등 유휴부지를 발굴하고 주민 수용성과 환경 영향을 철저히 살펴서 개발 가능한 입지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서부권은 시군 공모로 공동시설을 마련해서 효율성을 높이고 갈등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둘째는 장묘시설을 단순 화장장이 아닌 주민과 함께하는 추모, 교육, 휴식의 복합 문화 공간으로 조성해야 합니다. 현재 서울, 경기, 부산은 이미 장묘시설을 포함한 반려동물 복합 문화 공간을 조성 중이며 반려인과 주민이 함께 공감하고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셋째, 공공의 재정 부담을 덜고 지속 가능성을 위해 민간 투자를 적극 도입해야 합니다. 대상지 공모형 민간 투자 사업은 입지 부담을 줄이고 운영 안정성을 높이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요가 확인되면 공공은 부지 제공과 입지 검토 등 행정적 지원을, 민간은 시설 투자와 함께 지역과 상생할 공익적 개발 방안을 함께 구상하는 것입니다. 접근 도로 개설이나 공원 같은 편의시설 마련, 지역 주민과 연계한 일자리 창출도 가능할 것입니다. 가족이 떠날 때 존엄한 장례가 필요하듯 반려동물도 가족이라는 인식으로 동물 장묘시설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갈등을 풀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도가 책임있게 나서서 갈등을 보듬고 상생과 공존의 길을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나아가 반려인과 비반려인이 서로 이해하며 조화롭게 어울리는 성숙한 지역 문화가 자리 잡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